안녕하세요. 스타일리스트 이은아입니다. 저는 현재 모모랜드 스타일링을 담당하고 있고요. 이제 걸그룹계 나름 금손이라고 그렇게 제가 명명하고 있는데요. 어, 원더걸스의 Tell Me, 소녀시대의 소원을 말해봐, 씨스타의 학다리춤으로 유명한 나 혼자, 그 다음에 에이핑크의 No No No, 그 다음에 여자친구의 시간을 달려서 모모랜드의 뿜뿜까지 스타일링을 담당하였습니다. 아, 네, 연우 씨가 저희가 화면에서 보면 굉장히 키가 커 보이거든요. 사실 실제적으로도 되게 큰 키를 갖고 있는데 자칫 잘못하면 너무 커서 허리가 살짝 길어 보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어, 연우 씨의 그 장점인 약간 힙 라인과 허리를 살려주기 위해서 저희가 허리를 좀 약간 핏하게 스타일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모모랜드 연우 씨 같은 경우에는 무대 의상을 많이 착용을 하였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더 편안하고 대중들에게 다가갈 수 있게끔 데님과 화이트 티셔츠를 매치를 해서 리얼웨이에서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룩을 연출하였습니다. 이 의상을 입게 되면은 빈티지한 티와 오버롤에서 주는 그런 편안함과 심플함이 좀 많이 부각이 될 것 같고요. 오버롤 자체도 이렇게 다, 어, 닫아서 입는 것보다는 살짝 한쪽을 이렇게 루즈하게 내려놓으면 좀 더 발랄한 연출을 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한번 기억해 주시고요. 데님 스커트를 매치를 해서 입으면 청바지보다는 좀 더 여성스러운 그런 느낌이 많이 부각이 되고요. 어, 연우 씨가 입었을 경우에는 그런 연우 씨의 장점인 허리 라인이 많이 강조가 돼서 좀 더 이렇게 긴 바디 라인을 연출할 것 같고 피지컬 자체도 굉장히 좋아 보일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이 옷을 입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? 라인이 중요하죠. 그래서 저는 연우 씨의 그런 라인을 많이 강조하기 위해서 이 아이템을 선택을 하였습니다. 네.